유전자 검사를 진행하려면 검사 전 검사 대상자로부터 유전자 검사 동의서를 받아야 해요. 유전자 검사 후 남은 검사 대상물을 연구 목적으로 이용하거나 인체 유래물 은행에 기증하려면 유전자 검사 동의서 외에 인체 유래물 연구 동의서, 인체 유래물 등의 기증 동의서를 추가로 받아야 해요. 각 동의서는 작성 시 검사 대상자의 권리 보장을 위해 각각의 동의서에 대한 설명의 의무가 있는 자가 충분히 설명하고 검사 대상자가 이를 충분히 이해한 뒤 자율적으로 동의 여부를 결정할 수 있도록 해야 해요. 또한 유전자 검사 기관에서 검사 대상자의 개인정보를 이용 또는 제공하려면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개인정보 수집, 이용 동의서 또는 제3자 제공 동의서를 받아야 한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.